꼰대라는 표현이 처음 공공연하게 퍼지게 됐을 때는 어떤 특정 행동이나 말을 하면 그게 꼰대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말하자면 꼰대라는 특정 성향의 사람들이 따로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다는 거죠. 구독자분들께서 예전에 올린 주제를 재해석하는 영상을 올려주면 좋겠다고 말해주셨습니다. 살아가면서 시각이 변하고 생각이 달라지는 부분들이 있죠. 오늘은 이 꼰대를 주제로 새롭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오마르의 삶.
꼰대 소리를 안 듣는 방법 혹은 이렇게 하면 꼰대다 같은 이야기들이 한동안 이슈였습니다. 저도 다른 매체에서 봤던 꼰대 자가 테스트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었죠. 그리고 지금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과연 이런 것들로 내가 꼰대라는 수식을 피해갈 수 있을 것인가? 꼰대라는 것이 과연 그렇게 몇 가지 항목들로 진단될 수 있는 것인가? 간혹 댓글을 보면 그런 이야기들을 하십니다. 요즘엔 뭐만 하면 꼰대라고 해서 무슨 말을 못하겠다. 일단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곳이 오프라인이라고 하겠습니다. 실생활 말이죠. 온라인에서 꼰대 소리를 듣는 것은 사실 어쩔 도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익명성에 기대면 못할 말이 없죠. 말로 사람도 죽이는데 하물며 마음에 안 드는 사람 꼰대 취급하는 건 일도 아닐 겁니다. 그러니 실생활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우선 직장이라던가 어떤 의무에 의해 계속 함께 지내야 하는 환경이라면 서로 간의 차이를 조율하거나 인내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사적인 자리나 관계들이 있겠죠. 거기서 꼰대 소리 때문에 뭔 말을 못하겠다는 생각이 든다면 아마도 여러분은 꼰대가 맞을 겁니다. 적어도 그 집단에서는 말이죠. 전 세대를 통틀어 꼰대와 꼰대가 아닌 사람을 나누는 선이 중앙에 하나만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 세대를 촘촘히 나누는 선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내가 속한 집단 무리에서 자주 꼰대 소리를 듣고 있다면 지금 내가 너무 어린 사람들과 어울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 점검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나는 이것이 보편적이라고 생각해서 이야기하는데 그것이 듣는 이들에게 고리타분하게 들린다면 이 무리가 나에게 너무 젊은 탓일 수 있죠. 문제 해결은 간단합니다. 좀 더 나이 든 나와 비슷한 나이대의 사람들과 놀면 됩니다. 근데 욕심을 부리니까 문제가 생기죠. 나는 젊은 사람들과 어울리고 싶지만 내 생각을 바꾸고 싶진 않아. 그러면 꼰대 소리를 곧잘 듣게 될 텐데 그 당연한 게 싫다고 하면 사실 좀 도둑놈 심보죠.
오마르의 삶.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누구나 나이를 먹으며 고정관념이 생기고 편견이 늘어납니다. 유연하게 사고하기란 점점 힘들어져요. 우리는 모두 누군가에게, 주로 나보다 어리고 젊은 사람들에게 꼰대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꼰대와 꼰대가 아닌 사람으로 양분하는 것은 옳지 않죠. 굳이 둘로 나눠야 한다면 나도 얼마든지 꼰대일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들과 난 절대로 꼰대가 아니라고 말하는 이들, 둘로 나눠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쪽인가요? 어쩌면 진정한 유연함이란 나이를 먹으면서 뻣뻣해지는 팔다리처럼 우리의 생각도 자연스럽게 뻣뻣해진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멤버십 가입 기능도 오픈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후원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